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으로 국내 업계에도 상당한 파장이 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부동산 업계에는 환율 상승으로 인한 공사비 상승과 분양가 상승 압박이 거세질 것으로 예상하는데요. 환율 상승은 곧 원자재 가격 인상을 뜻하기 때문입니다. 이미 시장에서도 2년 만에 처음으로 환율 1,400원대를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차후에 진행되는 신규 분양 아파트들의 분양가 상승이 당연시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분양 적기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서울 수도권에서 갑자기 발생하는 부동산 줍줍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시기적으로 적합한 분양 현장인데요. 2025년 금일부터 특별 분양팀이 투입되는 곳으로 이름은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입니다. 해당 현장은 광명시의 숙원사업으로 불리는 구름산 지구 A4 블록에 조성되는 아파트 현장입니다. 지하 2층에서 지상 최고 18층, 10개 동, 총 444가구 규모이며 광명시에서 희소성이 높은 83에서 84제곱미터 이상의 중대형으로 구성, 전 가구 포베이 설계를 적용한 것이 특징입니다. 해당 단지는 교통, 자연, 교육, 생활 편의 등 주거 인프라를 두루 겸비하고 있는데요. KTX 광명역이 인접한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지하철 1호선과 7호선의 이용도 편리하기 때문에 서울 접근성도 뛰어난 곳입니다. 자연적으로 구름산과 맞닿아 있어 숲세권 아파트로 불리는 곳인데요. 여의도 공원의 약 3배 규모인 구름산 도시자연공원이 단지 바로 앞에 위치해 힐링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이케아, 롯데몰, 코스트코, 이마트, 중앙대 광명병원 등 생활 인프라가 편리하며 서면초, 안서중을 도보권에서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자녀들을 안심하고 통학시킬 수 있습니다. 광명시의 부동산 현황으로는 기존 분양 단지들이 11에서 12억 원을 책정하고 있는데요. 실거래 가격은 최대 13억 원에도 거래되고 있다고 합니다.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의 분양가는 9억 원대로 합리적인 분양가이기 때문에 한 번쯤 체크하고 갈 만한 현장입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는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서울 수도권에서 갑자기 발생하는 미분양 잔여세대, 미계약 무순위 청약, 조건 변경, 줍줍 분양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